네네네.
네.
그 풍납동의 극동 아파트 25평 재건축 아파트인데요.
네.
그게 뭐 그냥 계속 갖고 가야 되나, 안 그러면은 중간에 매도를 하고 다른 데를 갈아타야 되나 했어요.
네, 그럼 이거 지금 보유를 하고 계신 건데 거주도 여기 좀 하고 계세요?
네네.
네, 살고 계시고 송파 풍납동의 극동아파트 25평형 조금 오래돼서 계속해서 좀 재건축을 바라보고 거주를 해도 괜찮을지 아니면 다른 곳으로 한번 좀 중간이라도 갈아타는 게 나을지 투자 목적에서 어떤 게 좀 나은 선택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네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풍납동의 극동, 시티 극동인가요?
아니, 그냥 극동요.
그냥 극동.
네네.
제가 한번 그 스쳐 지나가면서 들었던 것 같은데 강동 구청역 밑쪽, 병원 쪽이죠?
네네네네. 사거리.
사거리. 몇 세대죠?
네네. 450세대.
450세대. 지금 여기 제가 여기는 특별히 연구는 안 해봤는데요.
네.
이 극동 아파트가 지금 현재 어디 단계가 어디까지 왔어요?
네네네. 안전진단 끝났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제 아직 이제 정비구역 지정하고 이제 조합 추진이, 그다음에 조합 인가, 그다음에 건축 심의 받고 사업시행 인가, 그다음에 관리처분 시공, 입주까지 얼마나 걸린대요?
1차. 예, 예. 아니, 그거는 잘 모르죠. <laughs> 1차, 안전진단 1차까지 끝났어요.
좀 많이 멀었네요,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안전진단 2차 끝났다는 거죠?
네네, 1차.
2차 완료. 저는 개인적으로 이 풍납동 자체를
네. 1차, 1차, 1차요. 2차가 아니고 안전진단 1차.
1차.
네네네.
아, 1차. 아직 지금 현재 조금 시간이 많이 멀었네요. 그죠?
네네네.
네, 제가 잘못 알아들었고요. 앞에 보면 올림픽 파크 아파트, 아이파크 굉장히 많이 가격 올랐죠?
네. 네네네. 고마좀 편해.
네. 여기 극동 아파트도 재건축하면 가격 많이 오르겠죠? 가격 상승 확실합니다.
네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아산병원, 그다음에 주변에 이제 이 주변의 분위기가 위에 있는 풍납토성 쪽은 이제 많이 문화재 보존을 해서 보상받고 많이 나갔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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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여기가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지역이에요. 어떤 부분에 좋냐면은요. 첫 번째, 강남 접근성 아주 훌륭하고요.
네. 네.
두 번째는 여기 아산병원이 있어가지고 여기가 임대 수요가 많아요.
네.
그리고 실거주 수요도 많아요.
네. 네.
그래서 얘는 뭐 어떤 그 어려움이 오더라도 가격이 잘 떨어지지 않는 지역이에요. 그 가격이 상승 부분들은 좀 남들보다 조금 늦기는 해요.
아, 네네.
원래 여기가 이동이 별로 없어요.
맞아요.
이동이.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재건축한다고 하니까 투자자나 또 새 아파트에 살고 싶은 분들이나 자녀를 사신 분들이 투자자들이 내 집 하나, 내 아파트 좋은 데 위치하려고 조금 많이 몰려들었겠어요.
네. 네. 네.
가격이 좀 올랐겠어요. 그죠? 근데 앞으로 더 오를 거냐?
네.
앞으로 더 오를 건데 우리 시청자님 약간 25평대 아파트라고 하셨죠?
네. 네네.
지금 현재 몇 주택자세요?
1주택자요.
1주택자, 식구는 몇 명이에요?
3명.
3명.
네.
3명 살기에는 적진 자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저는 그냥 계속 보유 의견 드리고 싶어요.
네. 아, 그래요.
예, 뭐 제가 이거 장점이 많아가지고 갖고 있고 그리고 또 재개발 정비구역 지정만 되더라도 안전진단 2차 통과하고 정비구역 지정만 되더라도 가격이 많이 오를 거거든요.
네네. 네. 네.
조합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조합 인가 전까지는 얼마든지 매각할 수가 있고요.
네. 네네.
조합 인가 후에는 10년 이상 보유하고 5년 이상 거주한 분들만 매각할 수 있거든요.
네.
우리 시청자님은 몇 년 보유하셨고 몇 년 거주하셨어요?
네네. 7년 보유하고 5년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3년 더 있다가 조합 인가가 나면은요.
네. 네. 네네.
시청자님은 언제든지 매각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한 번은.
네네.
가격 오르면 하세요. 지금 가격 오를 때니까 매각하지 마시고.
네. 그리고 여유 자금이 한 2억 있으면 어떻게 하면 좋죠?
자녀분이 몇 살이죠?
40살. 아니, 거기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
40세. 아, 같은 아파트에서 따로따로 살고 계신 거예요? 그 아파트도 갖고 계시고?
네네네. 네네네.
예.
서로 각자. 예, 예, 예.
아, 그러면 아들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네네.
셋이, 누구랑 셋이서 살고 있으세요, 그러면?
아, 자녀 한 명하고 살고 있죠.
그 자녀가 몇 살이냐고요?
아, 5살이요.
5살?
네네.
시청자님이 집 신혼이세요?
아니요, 아니요. 신혼은 아니죠. 예, 예, 5살.
손주하고 사는 거예요, 그러면?
예?
손자하고 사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그 아들 집이라고. 그거는 아들 집이고. 예, 예, 예.
아, 지금 이 아파트, 극동 아파트 물어본 게 아들 거 물어본 거였어요?
그 극동 아파트 자체가 아들 아파트. 네네.
아, 아들 갖고 가시라고 하세요. 그러면 여유자금 2억은 누구 돈이에요?
아, 예, 예. 아들 돈이에요?
아들 돈이에요?
네네네.
시청자님, 아드님 보고 이제 저는 얘기 다 끝났으니까 시간 관계상 유조 말씀드릴 테니까 다른 전문가하고 좀 상의 한번 해보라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네. 네, 예. 아, 그럴까요?
왜냐하면 지금 2억을 가지고 이제 취득세도 높고 한데 아드님 이제 나이가 40살이잖아요.
네. 네. 네네.
그럼 이제 손주가 5살이겠네요. 그죠?
네네네.
5살짜리에다가 아직은 증여하기는 좀 이른 것 같고요.
네네.
부부 공동 명의로 투자를 하나 했으면 좋겠어요.
네네.
용산 같은데.
아, 그래요?
왜냐하면 여기 40세 부부 공동 명의로 각각 한 채, 이거 지금 극동 아파트는 버리기가 아깝잖아요.
네. 네네.
계속 가격 오를 거니까.
네네.
그러면은 나중에 이제 아파트 가격 다 오르고 또 이 자체 25평을 재건축해가지고 30평대 받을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계속 살기가 좋거든요.
네.
그러면 여기 있는 5살짜리 손주가 나중에 20년, 25세 되면은 뭐 하나 살 집 하나 또 마련해 주는 것도 중요하죠.
네. 아, 네네.
그러니까 부부 공동 명의로 하나 사가지고 6억 이하의 빌라 있잖아요.
네. 네.
하나. 저기 자양동 아세요? 자양동?
네네네. 알아요.
자양동.
네, 자양동에.
2억이면 좀 큰 돈이에요. 그다음에 용산.
예.
아니면은 저기 성남.
예.
이런데 부부 공동명의로 하나 사면 좋은데 1주택자이기 때문에 취득세가 몇 프로냐면 하나 더 사면은 취득세가 8%에다가 지방세가 또 붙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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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너무 비싸지 않아요?
네, 그렇죠.
시청자님의 자녀분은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요 극동 아파트를 10년 이상 가져간다고 한다면 좋은 지역에다가 신축되는 분야 빌라 하나 분양 받으셔가지고 이 주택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면 8% 낸 거에다가 85%를 감면을 받으니까 취득세가 굉장히 적게 나오거든요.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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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아, 예.
그런데 아드님 보고 직접 받으라고 그 상담 받으라고 하는 게 뭐냐면 하나의 좀 전략이 필요해요.
네.
이 임대사업자를 내야 될 건지 안 내야 될 건지. 안 낸다고 한다면은 뭐 또 좀 다른 지역으로 가야 될 것 같고요. 또 아파트를 선호한다고 한다면은 뭐 경기도 뭐 이런 데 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제가 봤을 때는
예.
우리 시청자님에게는 아까 초점에 극동 아파트 재건축 계속 보유하시라. 그다음에 아드님에게는 뭐 주택 이 10년 이상 보유할 거라고 한다라면 용산이나 자양동 일대에다가 저 합정동도 좋거든요.
네. 네.
신축 다세대 주택을 전세 끼고 하나 사놔가지고 나중에
네네. 네.
네.
5살 드신 손주에게 증여용으로 하나 사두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네. 아, 네네. 감사합니다.
예, 제가 아까 초창기에 저는 우리 시청자님하고 아드님하고 좀 재산이 잠깐 혼동이 돼가지고 예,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 네네네.
네, 늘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